가슴 골 운동. 가슴 골 운동 알려드릴게요. 골 가운데 골 운동은 가슴에 뭐 V넥이나 U넥 입을 때 가슴 골파인 것만 하면 이걸 운동하는데, 문제는 팔을 완전히 뻗으면 안 돼요. 약간 굽어진 상태야 엘보라 하죠. 우리가 팔꿈치라든가 굽어지는 부분에 무리가 안 와. 근데 살짝 굽히지 말, 완전히 피지 말고 살짝 굽어서 운동을 하라는 건데요. 자, 이거 한 세트만 하고 딥스 넘어갈게요. 이걸 쭉 뻗어서 가운데로 붙었다가 양쪽으로 벌리세요. 이렇게. 그 가슴으로만 모아야 된다. 이게 팔로 오지 마시고 가슴 운동으로. 이거면 이제 가슴 골이 많이 파져요. 골이.